<laughs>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초콜릿입니다. 오늘은 빠밤. 디디바바 후기 2탄 읽어볼 거예요. 갑자기 얼굴 공개를 하고 하겠습니다. <laughs> 맨 처음에 사과를 먹고 있어가지고 입에 너무 가득 차서. 자, 그럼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량식품도 있고, 다른 물건들도 있습니다. 근데 많진 않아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게요. 고고씨. 자, 첫 번째로 소개할 물건은요. 여기 이 선물 상자인데요. 이건 제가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지났지만, 오늘이지만 이렇게 접고, 이거는 제가 이렇게 별을 접은 건데 다음에 별 접는 방법 한번 올릴게요. 풀렸네. 아무튼 그리고요, 이렇게 별 접어서 언제나 별처럼 빛나고 아름다우세요 라고 메시지를 적었습니다. 여러분, 자, 그리고 이거랑 똑같은데 무늬만 다른 거 하나 더 있어요. 불량식품은 먹어볼게요. 이렇게 하나 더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거 야광 액체 몬스터입니다. 저번에 다 써가가지고 이거를 하나 더 샀어요. 근데 얘는 조금 색깔이 더 묽어요. 자, 그리고 진짜 갖고 싶었었는데 진짜 드디어 구했습니다. 빰빰 빠라람. 짠! 대왕 마카롱 치즈 젤리 몬스터입니다. 우와, 이거 진짜 갖고 싶었습니다. 투명이에요, 또. 근데 투명은 저번에 떨어뜨려서 더러워졌는데 세상에 필요했었는데 잘 됐어요. 뜯어볼게요. 진짜 한 번도 안 뜯었어. 아, 너무 어떡해. 이렇게 색깔은 민트 색깔의 마카롱이고요. 열어보겠습니다.
응? 응? 이게 뭐죠? 이게 뭐죠? 여러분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잠깐만 이렇게 하고 있을게요. 어머, 각도가 안 잡힌다. 여러분 이거 뭐예요? 어머, 뭐니? 어머, 황당하다. 치즈는 맞는데? 왜 이렇게 돼 있지? 여러분 이거 액체 괴물처럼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얘는 또 뭐예요? 뭐 이상한 게 막 들어가 있는데. 헐, 이건 도대체 뭐예요? 아니 그리고 여기 분명히 투명 치즈 젤리라고 적혀있는데 투명색이 아니라 초록색이에요. 이건 뭐니? 헐. 여러분 이거 뭐예요? 사기 아닌가요? 뭐야? 그리고 탱글하지도 않고 딱딱하게 다 굳어가지고 참 2,000원이나 주고 샀는 건데. 여러분 이거 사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액체 녹일 때 엄청 힘들 것 같아요. 이거 나중에 시간이 남으면 물로 조금 녹여보겠습니다. 아니 이거 2,000원 주고 샀는데 그렇다고 아까워서 어떻게 버립니까? 버릴 수도 없고. 얘는 도대체 뭐예요? 참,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미니어처인가? 아무튼 얘는 나중에 보는 걸로 하고. 아니, 저는 분명히 그냥 치즈 젤리 몬스터인 줄 알았거든요. 진짜 모두가 다 아시는? 근데 이게 뭐예요? 참나. 2,000원, 네 2,000원. 자, 다음은 이제 불량식품인 것 같은데, 얘는 피자 타임이라는 거예요. 일단 다 소개하고 먹어볼게요. 두 번째는 꼬꼬마 사이다볼이라는 건데요. 이게 사이다볼은 파란색만 봤는데 초록색도 있네요. 자, 맛은 똑같겠죠? 다음은 네모스네. 이거 꼭 삽니다, 저는. 자, 입술이 왜 이렇게 빨갛지? 틴트도 안 발랐는데? 틴트가 없어요. 다음은 드디어 구했습니다. 콘팡! 정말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팔더라고요. 콘팡! 그리고 마지막은 자야. 이건 저번에 먹었는데 되게 맛있어요. 저번에 안 팔더니. 자, 그러면 피자 타임부터 먹어볼게요. 제 얼굴이 못생겼는데 욕하지 마세요. <laughs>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왜 이렇게 생겼죠? 피자처럼 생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냥 무슨 그냥 마구잡이로 만든 모양. 맛은 어떨까요? 먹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피자 맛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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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납니다. 제 취향은 별로인 것 같네요. 그냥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뭐 사본 건데 별로예요. 다음은 코코마 사이다볼. 과연 맛은 어떨까요? 파란색만 먹어봤지. 안 먹어봤는 건데 어머 이게 다 터졌다. 이거 보세요. 다 터졌어요. 먹어볼게요. 맛은 똑같나? 맛은 똑같아요. 근데 사이다볼이 콜라볼보다 더 커요. 역시 사이다볼이 맛있죠. 다음은 네모 스낵 매콤한 맛. 불고기 맛이 없더라고요. 짠. 조금만 먹을게요. 짠. 언제나 먹어도 맛있는 이 맛.
역시 맛있군요. 내 마녀를 기다려 저버리지 않아. 드디어 콩팡입니다. 진짜 기대됐어요. 응? 반쯤 들어있네. 그건 일단 나중이고. 이게 과자가 아니 너무 쬐끔해요. 조약돌같이 생겼어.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옥수수 같긴 한데 너무 작아요. 너무 작으니까 좀 많이 한 이 정도씩 먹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애들이 딱딱하다고 하던데. 그냥 그저 그런 맛? 옥수수 맛이긴 한데 딱딱해요. 내 이빨은 소중하니까. 다음은 자야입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건 저번에 먹어봤었는데 이렇게 생겼어요. 무슨 구운 감자 잘라놓은. 앞에 너무 많이 먹어서 뭔 맛인지 잘 모르겠다. 역시 맛있어요. 살짝 매콤한데, 살짝 눅눅한 빵 느낌이에요. 씹는 촉감이 살짝 좀 그런데 사과.
다시 넣어놓을게요. 네. 자, 오늘은 이렇게 디디바바 후기 2탄을 찍어보았는데요. 어떠셨나요? 재미있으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것만 조금 녹이고 갈게요. 아니, 도대체 뭡니까 이거? 투명이라더니 왜 초록색이죠 이게? 좀 말도 안 되는데? 다음에 절대 안 살 거예요. 뭐야 이거. 녹일 시간이 다시 보니까 좀 안 되는 것 같기도 한데. 얘나 조금 하고 가죠 뭐. 어머, 이거 한 번도 안 만져봤는데. 살짝 글루건 흰 색깔이에요. 그리고 뭔가가 이렇게 뭐 좀 하얀 게 희끗희끗한 게 이렇게 막 묻어져 있습니다. 얘는 되게 좀 많이 퍼지는 스타일이네요. 자, 여러분 그러면 이제 안녕!